하루살이의 비극. 하루살이는 하루살이목에 속한 곤충을 통틀어 이르는 말인데, 덧없는 목숨이나 의미 없이 살아가는 인간의 삶을 비유적으로 표현할 때 종종 인용하기도 합니다. 흔히 미래가 암울한 사람을 하루살이 인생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한여름에 무리지어 날아다니다가 통상 이십사에서 일흔두 시간 생존한 후 일생을 마치게 됩니다. 하루살이는 모기처럼 인간에게 직접적인 피해를 끼치지는 않지만 때로는 한밤중에 하늘을 뒤덮을 정도로 떼를 지어 날아다니다가 이튿날 아침이면 수명을 다하는 관계로 이 녀석들의 시체가 불빛 아래에서 무더기로 발견되는 일도 잦습니다. 그렇지만 하루살이는 밤중에 밝은 불빛을 향해 매우 빠른 속도로 달려드는 무, 무모한 습성을 가지고 있는데, 자신이 죽을 줄 알고 그러는 것인지 몰라서 그러는 것인지 가방끈 짧은 황금손은 설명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죽은 하루살이가 부패하면서 풍기는 악취로 민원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선거법 위반 혐의로 재판을 받던 제일 당의 대표라는 자는 지난 오월 일일 대법원 대법정에서 열린 상고심은 원심을 유죄 취지로 파기환송한다는 판결을 받았습니다. 기름 도다리처럼 뺀질뺀질하게 재판을 요리조리 회피하면서 일 심의 원래 규정인 육 개월을 무려 네 배 이상 초과해서 이십육 개월이나 끌다가 이심 무죄를 거쳐 최종심인 대법원의 판단을 받은 것입니다. 연이 피고인, 피고인이었더라면 대법원에서 유죄 취지로 파기환송을 받았을 때 일단은 대국민 사과문이라도 발표하고 법정 다툼을 벌이는 것이 인지상정이었을 터였습니다. 그런데 이자는 대법원의 선고 이후 의원총회를 열어 대법원이 드디어 유력한 대통령 후보의 선거에도 개입하여 낙선을 유도한다는 적반하장식의 대변인 발표를 했더군요. 그것뿐이 아니었습니다. 그 당의 어떤 금배지 놈은 이번 선고에, 선고에서 유죄 취지로 파기환송한, 파기환송을 판결한 대법관들을 탄핵시키겠다는 듣보잡의 행태까지 보였습니다. 그럴 확률은 제로에 수렴하지만 만약에 이번 대통령 선거에서 이자가 대통령에 당선된다고 하더라도 곧바로 당선 무효형을 받을 것이어서 하루살이 운명이 될 것임은 자명한 일입니다.
전과 오범에다 열두 가지 제목으로 다섯 개의 재판을 받고 있는 이자가 이번만큼은 확실히 정리되어 온 국민이 앓고 있는 화병이 완쾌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황금손은 개인의 불이익을 감수하고서라도 국가와 민족을 위하는 길이라면 죽음도 마다하지 않고 싸울 것입니다. 부디 평안하소서. 감사합니다.
배대열의 세상만사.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황금손은 큰 힘을 얻습니다.